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공중에서 드론이, 드론을 유격한다는 발상은 에스에프에나 나오는 영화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크라이나 전선에서는 그 상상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값싸고 빠른 인터셉트 드론이 그 주인공인데요. 이 작은 기계들이 러시아 공세를 막아내고 공중전의 교과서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스타워즈 같다는 발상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한창 지난이던 이천이십삼 년 한 우크라이나 드론 교관이 병사에게 이렇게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쿼드 드론으로 러시아 정찰 드론을 직접 들이받자. 병사들은 웃었습니다. 스타워즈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냐라고 농담이 오갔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디어는 단 일 년 만에 우크라이나 공중방어의 핵심 전략이 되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공격용 드론을 요격하는 값싼 드론을 대량 운영 중입니다. 최근 한 차례 공습에는 이 드론이 러시아의 공격 드론 백오십 대를 격추했습니다. 정부는 하루에 천만, 천 대의 생산의 체계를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이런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전쟁이 뭐 나쁘기도 하지만 절박함이 낳은 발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기술의 시작은 절박함에 있습니다. 국가의 지대공 미사일 재고로 줄고 미국 지원이 감소하면서 우크라이나는 트럭에 기관총을 올려놓는 러시아 샤헤드 드론을 막는데 임시 방편에 의존했습니다. 쉽지 않았죠. 사실 뭐 러시아 돈이 없다 보니까. 하지만 매서운 겨울 러시아는 수백 대의 드론으로 전력망을 공격했고 도시 곳곳이 정전과 단수로 시달렸습니다. 그때 등장한 것이 바로 인터셉터였습니다. 평범한 커트도, 쿼드콥터를 개조해서 공중요격용 드론을 재설계한 것입니다. 러시아 최대 크라우드 펀딩 단체인 컴백 얼라이브는 드론 펄 프로젝트를 통해서 오천 대의 러시아 드론 격추를 목표로 내걸었고, 놀라지 마세요. 이미 삼천 대 이상을 요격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더 놀라고 있고요. 사실 그 이 부분이 어쨌든 한 대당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천오백 달러밖에 안 됩니다. 이천오백 달러밖에 안 되는 이 무서운 드론이 전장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저는 믿어지지 않는데 어쨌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대표적인 모델은, 어, 스팅입니다. 스팅. 스팅이라는 모델이고요. 우크라이나 드론 업체인 와일드 호네치 제작한 이 기체는 속도가 시속 삼백사십 킬로미터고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작은 크기입니다. 가격은 약 이천오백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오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정말 작죠. 뭐 무기 뭐 이렇게 혁명입니다. 우리나라에 좀 배워야 됩니다. 조종사는 야간에 레이더 팀으로부터 좌표를 받아서 십 분 안에 출격을 목표하고 찾아냅니다. 정말 잘 찾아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샤헤드 드론 고도는 오천 미터 이상으로 시속 백팔십오 킬로미터로 날아온다. 공격용 드론이 그렇습니다. 조종사들은 이걸 야간에 투시 카메라로 이를 포착한 다음에 충돌 후는 폭발, 근접 폭발을 격추시키는데 이걸 정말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천 대 가까이. 그러니까 지금 공중전에서 사실 지금 드론이, 어, 정말 잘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쨌든 이게 막아내고 있다는 거죠. 음, 현재 우크라이나 인터셉트 드론 성공률은 삼십에서 구십 퍼센트, 놀라지 마십시오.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고 보고되고 있고요.
어, 정말 이는 조종사의 숙련도에 따라서 정말 잘하는 조종사가 있다면, 이 드론을 잘 고치는 조종사가 있다면 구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드론 파이트 클럽의 교관 에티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정말 이게 절박함이 나온 어떤 전장의 이천오백만 달러의 어쨌든 전장의 혁명이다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놀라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뭐 맨날 방산비리 이런 게 나오는데 정말 이렇게 절박함이 나오면 방산비리가 있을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천 명이 단 몇십 명만이 인터셉트 시험을 통과한다고 합니다. 되게 어려운 시험이죠. 그러니까 시험도 되게 어려운가 봐요. 오천 명 중 한 몇십 명밖에 인터셉트 조종에 통과하지 못하지만 그 몇십 명이 매일 밤 하늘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몇십 명이 정말 우크라이나 하늘을 잘 지키고 많은 사람들을, 어, 편하게 잠자리에 들 수 있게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상당한 의미인데, 이게 어쨌든 우크라이나의 뭐 가난한 나라의 어떤 절박함으로 시작됐지만 이 기술은 사실은 이제 많은 나라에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방어 전략에 나토죠. 이제 나토 조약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토 사령관의 인터뷰에서 어, hard to kill, hit to kill이라고 하죠. 맞춰서 없애는 그 to kill 드론은 가장 유망한 방공 솔루션 중에 하나라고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어, 저도 볼 때 뭐 저렴하게 뭔가를 이룰 수 있으면 그거만한 게 없죠. 사실은 지대공 마-, 방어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이게 뭐 효과만 있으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고, 나토는 이미 빠른 변화에 horse, 말 위에서 올라타야 된다. 이게 빠른 말이 올라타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영국은 우크라이나와 함께 수천 대의 저가의 인터셉트 드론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기사 보이시죠? 이렇게 기사가 지금 보이는데, 음, 이렇게 보이십니다. 이렇게 브리티시인 어쨌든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어쨌든, 어, 저는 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브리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우크라이나와 함께 이걸 시작하고 있고요. 덴마크 영공에서도 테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기존의 전투기나 패트리어트 미사일보다 훨씬 효율적인 방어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 영국이 뭐 천 대 가까이 디펜스를 개발하고 있다고 하니까 상당한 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국 수단과 같이 했다는 얘기고, 어, 이 부분이 어쨌든 덴마크하고 기존 전투기나 패트리어트 미사일보다 훨씬 효율적인 방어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어, 다음 전장에서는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러시아에서도 반격이 만만치 않다라고 합니다. 최근 등장한 제트 추-, 추진형 사헤드라는 게 시속 오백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하면서 파일럿이 없는 순항 미사일 수준으로 날아온다고 하고요. 현재 인터셉트보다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빠르기 때문에 이 속도를 인터셉트가 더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더 빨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한쪽에서 개발을 하면 다른 쪽에서 또 개발을 방어를 하는 이런 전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우크라이나 기술자들 이게 다 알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미 다음 세대 방어 체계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빠르게, 어, 다음 체제를 준비하면서 방어막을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단계 경쟁이 곧 시작될 것이라고 하는 게 현지 전문가들의 어쨌든 공통된 전망이고요. 이 전망이 시작되면 또 다른 어, 어쨌든 뭐 전쟁은 우울하지만 전쟁을 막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어, 어쨌든 의미 있는 어쨌든 값싸게 인터셉트 드론이 바꾸는 공중전이라고 이제 제목을 달아봤고요. 그런 전쟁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고 사람의 목숨을 지키는데 아주 잘하고 있다라고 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이 값싼 드론이 하는 역할을 다시 한번 더 우리 좀 새겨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의 경제학을 바꾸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고 있다는 거죠. 전쟁 경제학을 처음 들어보시겠지만 전쟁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값싸게 전쟁을 치르면서 생명을 보호해주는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백만 달러짜리 미사일 대신에 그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 대신에 이천 달러짜리, 어, 그걸로 백만 달러면 수백 개를 만들 수 있는 이천 달러짜리 드론을 하늘에서 지배하는 시대가 됐다라고 하고, 그것도 정확도가 훨씬 높다고 합니다. 전쟁은 이제 속도와 기술의 실험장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전쟁은 슬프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이 발달되면서 기술도 많이 발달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오늘 전해드렸습니다.